불쌍하다.
지금 누가 이제 바나몽키를 여기서 딱 몽키님을 딱 구해내면 <laughs> 영웅 되는 건가?
도망간다.
도망가신다.
안 돼! <laughs> 잘 묶으셨네요.
지금 반대 입장으로 잡혀가시는데 지금.
네, 시청자들이 막, 온천도 보내주고 이런 방송이 어딨어요. <laughs>
뭐,
잘리겠다.
풀리셨다.
풀렸어. 어디 가셨지?
어디 가세요?
저분 잽싼 거 보세요, 진짜.
와, 사실님 나이스.
안 돼!
이제 서장이 고맙다면서 돈 주는 말만
몽키찡.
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팔다리 어깨 결림.
풀리셨나?
오, 저분 어딜 뛰어내리신 거지?
<laughs> 아이고!
헤엄치신다.
몽키님이 조준이 안 된다. 아, 됐다.
여기서 몽키님 건져드려야겠다.
아.
어? 이거 왜 이래? 버그인가?
버그.
버그인가? 안 묶여요.
서장 앞에 받치기.
뭐 이거야? 아니, 뭐지, 이 포즈는? 왜 안 묶여? 이거 왜 이래?
자, 갑시다.
한 번 더 도망가시면 리셋 시킵시다.
그죠?
괜찮습니다.
아이고.
죽었어요?
아니, 안 죽으셨어요.
죽으셨나?
죽었어요.
아이고.
저 위에,
저 위에.
올라가요, 올라가요, 올라가요. 어디로 가고 있어요? 기찻길 따라가고 있어요?
네, 기찻길 가고 있어요.
네, 알겠습니다.
어디야?
보인다.
아, 보입니다, 저도.
오케이, 오케이. 네, 아, 오케이, 확인, 확인.
잡아라.
네, 좋아요.
아, 저 위구나. 달려라.
아, 렉서님, 나이스입니다. 아니, 몽키님 여기까지 암석지대까지 올라오셨어요?
다시 돌아갑시다.
자자, 자자.
오, 어이구, 불치뻔. 오, 도망가신다.
오, 왜 이렇게 빨리 풀지?
보인다. 보인다.
이제 잘 풀게 돼버렸네.
몽키 잡기 게임.
몽키님.
저 호수에 담가드릴까요, 저기?
오, 다미님 좋아요. 나이스,
다미님, 다미님, 나이스, 나이스.
됐다.
들어갔다.
구멍으로 들어갔어.
잡으러 갑시다.
가시다.
몽키님 한번 푸실 것 같으니까 한번 내려놓고.
들어가셨어요.
몽키님을 잡았다. 도망갔어, 도망갔어.
풀고 도망갔어, 풀고 도망갔어, 풀고 도망갔어.
좀 많이 도망치라고 일부러 안 던지고 그냥 가서 묶었어요.
위에다가 한번 올려놔 보시.
됐다, 됐다, 됐다.
됐어. 다미님이 가작했어.
어이구.
책상 앞에. 그 책상 뒤잖아, 그거.
뭐야. 카우동님 잘 안 보여요. 좀만 옆으로, 제빈 옆으로, 옆으로.
보여요? 네.
다미님.
다미님 일로 와요.
다미님 안 나오겠다. 다미님 안 나오겠다.
책상 뒤에 서 있어도 되고, 편한 대로 해요.
하나, 둘, 아, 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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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
오.
아.
오, 얘가 있네. 아니, 안 도망가는데. 안 도망간다.
묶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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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간다.
들어갔어.
아.
김치.
옆으로 붙어, 옆으로 붙어. 카우동님 안 보여요. 아, 또 도망가겠다, 잠깐만.
조금만, 조금만 옆으로.
네.